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이야기, 바로 아이작 뉴턴과 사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뉴턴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만유인력의 법칙, 그리고 떨어지는 사과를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데 정말 사과 하나 때문에 뉴턴이 만유인력을 발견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뒷이야기와 함께 뉴턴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이해하려 했는지, 그리고 그의 업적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흥미진진한 뉴턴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준비되셨다면 출발! 우선 아이작 뉴턴이라는 인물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릴게요. 그는 천육백사십삼 년 영국에서 태어나 수학, 물리학, 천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천재 과학자입니다. 미적분학을 창시하고 빛의 본질을 밝혀내고 운동 법칙을 정립하는 등 그의 업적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무엇보다 뉴턴을 대표하는 것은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입니다. 만유인력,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해 모든 물체는 서로 끌어당긴다 는 뜻입니다. 지구가 우리를 잡아당기듯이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듯이 말이죠. 이 법칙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해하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 유명한 사과 이야기는 정말 사실일까요? 뉴턴이 사과나무 아래 앉아있다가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영감을 얻었다는 이야기는 널리 알려져 있죠. 사실 이 이야기는 뉴턴의 친구였던 윌리엄 스터클리가 뉴턴의 회고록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스터클리에 따르면 뉴턴은 천육백육십육 년 고향인 울스소프에 머무는 동안 사과나무에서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왜 사과는 항상 아래로 떨어질까? 라는 의문을 품었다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뉴턴이 단순히 사과가 떨어지는 현상을 보고 만유인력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오랫동안 고민하고 연구하며 수많은 실험과 관찰을 통해 만유인력의 개념을 정립한 것이죠. 사과는 단지 그의 생각을 촉발하는 계기가 되었을 뿐입니다. 마치 스파크처럼 말이죠. 만약 사과가 떨어지지 않았더라도 뉴턴은 결국 만유인력을 정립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뉴턴은 왜 만유인력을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을까요? 당시 사람들은 하늘과 땅은 서로 다른 법칙에 의해 움직인다고 생각했습니다. 쉽게 말해 땅 위의 물건은 떨어지지만 하늘의 별들은 제자리를 맴돌고 달은 지구를 돈다고 믿었던 거죠. 하지만 뉴턴은 만유인력 법칙을 통해 하늘과 땅의 모든 물체가 동일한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준 혁명적인 발상이었습니다. 마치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창문이 열린 것과 같았죠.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은 이후 과학 발전의 토대가 되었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인공위성, 지피에스, 우주 탐사 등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작은 사과 하나에서 시작된 뉴턴의 고민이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뉴턴의 업적이 만유인력 법칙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그는 빛의 본질을 밝혀낸 광학 분야에서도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뉴턴은 프리즘을 이용하여 햇빛을 통과시키면 무지개 색깔로 분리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빛이 여러 가지 색깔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밝혀냈고 빛의 입자설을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은 오랫동안 논쟁의 대상이 되었지만 결국 현대 물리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뉴턴은 미적분학이라는 새로운 수학 분야를 창시하기도 했습니다. 미적분학은 변화하는 양을 다루는 학문으로 물체의 운동이나 변화를 정확하게 기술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미적분학 덕분에 우리는 로켓을 쏘아 올리고 건물을 설계하고 경제 현상을 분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뉴턴의 미적분학은 이후 수많은 과학자와 공학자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현대 과학, 기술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뉴턴의 삶은 어땠을까요? 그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였지만 동시에 매우 내성적이고 집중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연구에 몰두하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몰두했고 때로는 식사도 거르며 연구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뉴턴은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공부하면서 수학과 물리학에 눈을 뜨게 되었고 이후 평생을 학문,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그는 왕립학회 회장을 역임하며 과학 발전에도 기여했고 만년에는 조폐국 장관을 맡아 화폐개혁에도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뉴턴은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동료 과학자들과의 논쟁을 즐겼고 자신의 업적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강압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로버트 훅과의 광학 논쟁은 유명한 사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턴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의 업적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뉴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구 정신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자, 이제 뉴턴의 업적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만유인력 법칙입니다. 이 법칙 덕분에 우리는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 통신, 방송, 지피에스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공위성은 지구 주위를 돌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지구의 기상을 관측하고 우주를 탐사하는 데에도 활용됩니다. 만약 뉴턴이 만유인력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아직도 스마트폰으로 길을 찾거나 텔레비전으로 생방송을 시청하거나 우주를 탐험하는 꿈을 꾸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뉴턴의 운동 법칙은 자동차, 비행기, 기차 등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교통수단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동차 엔진의 작동 원리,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원리, 기차가 레일 위를 달리는 원리 모두 뉴턴의 운동 법칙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뉴턴의 광학 연구는 카메라, 망원경, 현미경 등 광학 기기 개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통해 선명한 사진을 찍고 망원경으로 멀리 있는 별을 관찰하고 현미경으로 작은 미생물을 관찰하는 것 모두 뉴턴의 광학 연구 덕분입니다. 또한 뉴턴의 미적분학은 건축, 공학, 경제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건물을 안전하게 설계하고 다리를 튼튼하게 건설하고 경제 현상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 모두 미적분학 덕분입니다. 이처럼 뉴턴의 업적은 우리 삶 곳곳에 스며들어 있으며 현대 문명을 지탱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뉴턴은 단순히 과거의 과학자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살아있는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뉴턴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저는 크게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구 정신의 중요성입니다. 뉴턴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왜? 라는 질문을 던졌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한 끝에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당연하게 여기는 현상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둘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의 중요성입니다. 뉴턴은 수많은 실험과 관찰을 통해 자신의 이론을 검증했고 때로는 실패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했고 결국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새로운 시도를 해야 합니다. 셋째, 지식 공유와 협력의 중요성입니다. 뉴턴은 자신의 연구 결과를 왕립학회를 통해 세상에 알렸고 동료 과학자들과 함께 연구하며 지식을 공유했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지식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협력하여 함께 발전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뉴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과학적 사고방식뿐만 아니라 삶의 자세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시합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끊임없는 호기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지식 공유와 협력의 중요성을 깨닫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은 아이작 뉴턴과 사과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뉴턴의 삶과 업적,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뉴턴은 단순히 사과를 보고 만유인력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고민과 연구, 실험과 관찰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구 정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우리 모두 뉴턴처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아이작 뉴턴의 삶과 업적에 대해 조금이나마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게나마 영감을 주었기를 희망합니다. 세상을 이해하려는 그의 노력, 그 열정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분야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